백미러도 한번 찍어보실래요?
네.
딱 보여줘. 이렇게. 피디님 그쪽 유리 한번 만져보세요. 유리가 두 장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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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장에?
네. 이게 이어 붙인 것처럼.
예, 어, 어, 예.
아,
여기에도 옛날에도 제네시스 막 초창기 비에이치 모델은 운전석만 어, 이중 접합유리라고 해요.
네.
유리 두 장을 붙여놓은 거거든요.
네.
전명선만 됐는데 지금 현재 지금 조석도 돼 있네. 확인해 본 결과 소음 왜 안 난다 했어요.
네. 네.
하체에서 올라온 소음은 어쩔 수 없는데 이 측면에서 나는 차들의 이음은 어, 소리가 좀 상당히 적어요. 지금 탔을 때. 또 휘발유 차량이라 상당히 조용하고 삼 점 삼 음, 전에 차량들 알브이 많이 타봤는데 그 차량하고 틀리 마력수가 삼 점 삼이 뭐 올뉴 카니발이라든가 다른 차들 보면은 어, 마력수가 이백팔십 마력이거든요.
네.
삼 점 팔이라 하나 이백구십오 마력이에요. 세단 승용차에 비해서 많이 좀, 어, 좀 적은 편인데 십오 마력 차이가 상당히 이제 많이 느껴져요.
네.
어, 십오 마력 차이도 있겠지만은 차체 무게가 상당히 가볍다. 벌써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어, 이륜 구동 이 차가요. 사륜을 이분이 좀 뺀 거죠. 사륜 넣을 돈이 없어서 안 뺀 건 아니, 아니겠죠. 이 정도 옵션 추가해놓고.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왜? 차체 무게가 이륜하고 비교했을 때 사륜하고 비교하면, 어, 칠십 킬로그램 이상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네 바퀴 고른 것보다 두 바퀴 연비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일단은, 어, 치고 나가는 게, 이 차가 만약에 후륜 구동이었다 그러면은 아마 이 차 지금 사륜 구동 선택했을 텐데, 그래서 이 차가 지금 현재, 어, 전륜 구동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이륜으로도 충분합니다.
네. 네.
차를 사륜 넣을 돈으로 다른 뭐 이런 뭐, 어, 태그 옵션, 예, 백칠십칠만 원짜리 그 옵션을 넣, 넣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보여져요.
네.
오지를 가도 웬만한 오지 들어가기는 이 차량, 이 차량으로는 차고가 낮기 때문에 스타렉스는 들어가도 이 차량 못 들어갑니다.
네.
진짜 오지를 바닥 배 다 버려요. 배라고 하죠. 다인데 일반 길 다니기는 전륜구동으로도 웬만한 길 다 다닙니다. 제 생각입니다.
네.
제가, 어, 많이 다녀보니까 도로 잘 돼 있으니까 차가 상당히 가볍다. 차 크기에 비해서 이륜 구동 선택하니까.
네.
또 디젤하고 비교하면 또 뭐가 있냐, 디젤 차는 디젤 차 이륜 구동보다 더 가벼워요, 이 차가. 예를 들어 가지고 디젤 차 사륜 구동이 몇, 몇 킬로인지 아세요? 이 돈 이십 킬로그램.
음.
이 돈 이십 킬로그램 제가 지금 봤습니다. 공차 중량 말하는 거예요.
네.
총중량 아닙니다. 공차 중량이 이 돈 이십. 이 차는 공차 중량이 몇 킬로냐? 무려 천팔백팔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갑니다.
음.
팔십인가 칠십 정도? 그러니까 오버하면 근 이백 킬로그램 차이, 차이 나는 거예요. 차 무게가. 왜냐면 신형 디젤 올라가다 보니까 요소수라는 탱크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서서 디젤이 휘발유보다 상당히 차가 더 무겁다.
네.
어, 디젤 사륜, 그 다음에 이거 휘발유 이륜하고 비교하면 이거 이륜은 천팔백팔십, 어, 디젤 사륜은 이십 인치 휠 기준으로 했을, 했을 때 이천이십 킬로미터다.
네. 네.
예, 그러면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예, 그러니까 휘발유 조용하니까 연비 장거리만 계속 타시고 주행을 엄청 많이 하는 영업사원들이라고 하면 무조건 디젤 해야 되겠죠. 그런데 패밀리카로 타고 출퇴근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으면 가솔린도 이 차량은 차량 금액이 있기 때문에 가솔린을 빼는 것도 난 강추합니다.
네.
추천. 어, 차가 너무 조용하잖아요, 지금요.
네, 진짜 좋아요.
예, 지금 달리는지, 지금 주행이 시속 어, 상당히 달리고 있는데 불구하고 거의 엔진음이 전혀 나지 않으니까 더 조용하게 느껴지죠.
네. 네.
엔진음이 안 나니까. 그러니까 내가 통풍 시트를 껐거든요. 왜 통풍 시트를 꺼, 껐냐?
네.
이 통풍 시트를, 이 통풍 시트 모터 소리마저 귀에 거슬려요.
네. 네.
예?
네, 그쵸.
통풍 시트 틀면 모터가 돌아가거든요.
네.
그 소리가 신호대기에 있는데 어, 거슬려서 제가 이 통풍 시트를 껐어요.
네.
그 정도로 조용하다. Stop and go는 진짜 타보지 않은 사람은 말하지 말아라.
네.
시동 꺼진지 모른다.
네.
충격 전혀 없어요. 예, 내가 지금 약간 뭐 혈압 올린 이유가, 와, 누가 팔을 이렇게 막 뺀다고 그러는데, 와, 그 정도로 이렇게 놀랐어요, 제가.
네. 네. 네.
이게, 이게 차가 세단을 타는지 에스유브이 타는지 별로 몰라요.
네.
그 정도라고 이따가 아, 고속주행을 한번 리뷰 더 해드릴게요.
네.
음, 휠이 이게 무려 이십 인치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에스유브이든 이큐든 초대형 세단이든 이십 인치 들어간 차 한 대도 없었어요.
네.
보통 십구, 최고 십구입니다.
네.
십구. 십구에서 마무리했어요. 그 정도로 이십 인치 끼, 휠을 끼기가 힘든 거죠.
네.
왜? 휠을 낄 수가 있는데, 아, 탑승자가, 어, 이 휠이 커짐으로써 승차감을 상당히 떨어지는 것을 현대 기아 측에서는 분명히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큐가 나 이십 인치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이큐도 지금 십구 인치예요. 근데 이 차가 이십 인치 낀다.
네.
뭐 상당히 이 정도면 이십 인치 정도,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진동, 이 정도 충격이면, 응? 승차감을 매줬다 말하는 거예요.
네.
저 커브길을 딱 화면에 다 보이죠?
네.
와, 보였죠? 핵심이 한번? 오, 좋아요. 아, 차를 제가 여기서 stop and go 테스트 해드릴게요.
네.
딱 보시면, 어, 아, 알피엠 보세요. 알피엠 촬영해 보세요.
네.
알피엠.
네.
느낌 옵니까?
아니요. 전혀 안 네.
전혀 없어요. 아, 구독자님들 저 뭐 오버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만 리뷰하려고 최대한 어, 노력하고, 가끔 멘트가 틀리게 나온 것은 제가 지식이 부족하고 무대본을 하다 보니까 막 어, 말이 꼬이기도 하는데, 이거 오토 스탑 기능 너무 진짜 있는 그대로예요.
아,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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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꺼져, 오토 스탑이 시작되는 꺼진 시점에는 진동을 못 느낀다. 오토 스탑을 지금 반복적으로 말하는 이유가 너무 좋아요.
네.
휘발유만의 하고 있는 장점.
네.
디젤차든 다른 옛날에 나온 휘발유차든 오토 스탑을 너무 충격이 너무 심해서, 또 오토 스탑을 뗐을 때 너무 진동이 세서 충격이라든가 있어서 제가 오토 스탑을 다 꺼놓고 다녔는데, 이, 이 차는 오토 스탑을 꺼본 적이 없다.
네.
저 민감한지 아시죠?
그쵸.
예, 다 커버합니다, 이 차가.
네. 어, 진짜.
뗄게요. 오토 스탑이요.
네. 네.
바로 엄청 빠릅니다.
네.
어때요? 어, 휘발유차가 디젤 차량보다 폭발, 음, 폭발이 더 빠르거든요.
네.
폭발이. 그렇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느꼈을 때는 디젤보다 빨리 더 시동이 걸립니다.
네.
예, 어, 걸리고, 어, 멈출 때도 너무 조용하다. 프레스티지는 기본으로 올라가는데 오토 스탑 기능이, 근데 Exclusive 이 아래 트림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대 Smart Cruise Control 센스 패키지를 추가시켜야 돼요.
네.
그러면 이 오토 스탑 기능이 없다고 지원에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그건 참고하시고, 오토 스탑 기능은 가솔린으로는, 나 디젤은 안 타봤으니까요.
네.
가솔린으로는 오토 스탑을 무조건 추가시켜라.
네.
어, 너무 좋다. 거의 진동을 못 느낀다. 그리고 제가 좀 불만을 느끼는 거는 차에 대한 불만은 없고요. 이 트립에 대한 불만이, 다른 차종 같은 경우는 트립을 세분화를 많이 시키거든요. 두 개, 최소한 세 개, 뭐 스탠다드라든가 뭐, 어, 뭐 디럭스에서 여러 단계를 어, 했는데, 얘는 걸을 수 있는 폭이 Exclusive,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어, 프레스티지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좀 이 차량을 타고 싶은데, 기본이라도 좀 타고 싶은데 너무 스타트 하는 금액이 비싼 거죠.
네.
더 아래 트립을 만들어서 스타트가 뭐 삼천이나 이천 후반대로 맞춰놓고 옵션을 더 빼가지고 더 많은 소비자가 좀 탈 수 있게 만들어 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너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왜 차가 그렇게 썩 안 좋으면은 그런 말도 않겠는데 타보니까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좀 현대 측에다가 어 좀 바라고 싶은 건 어, 트립을 하나 정도 더 늘려달라.
네.
Exclusive 아래 단계를 어, 늘, 어, 늘려달라. 스마트라든가 뭐 기본, 음, 스테디, 어, 기본 가다로 금액을 좀 싸게, 그러면 더 많은 어, 소비자들이 좋은 차를 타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하고, 제가 지금 고속주행을 또 쭉 가보겠습니다.
네. 네.
어, 일반 스마트나 이게 이륜 구동 모드는 사륜하고 틀리 모두가 여기서 불이 안 들어오고 계기판에 불 들어오거든요.
네. 네.
어, 계기판 보시면은 지금 네 가지밖에 없어요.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마트를 놓고 이렇게 달려보면은 중속에서 밟을 때 약간 답답한 건 있어요.
네.
이게 뭐 고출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때 난 가끔은 이렇게 모드를 변경해서 어, 스포츠 모드로 놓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 계기판이 빨간색으로 바뀌거든요.
네. 네.
뭐 세차라든가 하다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으면 스포츠 모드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변경해 줘야 돼요.
아, 네.
왜? 기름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알피엠을 많이 써요.
음, 네.
기아를 끝까지 안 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 그렇게 과속을 않고 주행을 해도 어, 알피엠이 내가 악셀레터를 밟으면 밟은 대로 차가 나, 나가줘요.
네. 네.
어, 근데 일반 뭐 에코 모드라든가 컴포트 모드, 스마트 모드로 놓으면은 어, 스타트 때 어, 말고 약간 뭐 팔십에서 중속에서 고속 올릴 때 약간 어, 답답하게 나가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스포츠 모드로 놓으셔가지고 이럴 때 약간 기름을 쓰세요.
네. 네.
어, 참 편안합니다. 음. 출발해 볼게요.
네.
좀 빠른 속력으로 출발해 볼게요.
네. 어,
브레이크요? 아, 브레이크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예. 브레이크를 지금 여러 차례 지금 밟았죠?
네.
밟았는데 지금 이 인 탑승하고 달려서 그런지 몰라도 브레이크가 상당히 좀 좋아요. 제가 봤을 때 계속 연속적으로 막 밟아서 브레이크가 어, 드럼이 막 열이 받을 정도로 브레이크를 안 밟았는데, 아, 한 번, 두 번 밟았을 때는 아, 상당히 브레이크 좋습니다.
네.
다시 밟아볼게요. 브레이크를.
네.
차들이 안 오니까요. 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알곤 브레이크 시스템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기본 브레이크 시스템도 괜찮습니다.
어, 네.
괜찮아요. 괜찮고 지금 이륜에 지금 가솔린 삼팔공을 좀 타고 있죠. 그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장점을 말하면, 저는 사, 세단 탈 때도 사륜 구동을 한번 타본 적이 없어요.
네.
사륜에 나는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어, 이륜 구동만의 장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 내가 뭐, 어, 오지에 산다든가 눈이 많은 곳, 어, 빗길이 많은 곳을 내가 주행한다면 모를까, 그냥 보통적으로 운전하는 저로서는 이륜 구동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예, 연비를 떠나서 간에 연비도 훨씬 더 좋지만, 연비도 이게, 어, 사륜 구동은 휘발유 기준에서 가솔린과 차이가 상당히 나요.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가까이 차이 납니다.
네.
그러니까 팔 점 몇 킬로에게 이륜 구동이 구 점 육 킬로미터 복합 연비가요.
네.
예, 그 정도 나니까, 그다음에 차량 무게도 많이 틀려지고, 그다음에 핸들을 잡아 돌렸을 때 이질감은 좀 차를 좀 잘 하신 분들은 지하주차장에 차를 댈 때 느끼실 거예요. 예, 이륜하고 사륜하고의 예, 핸들감을.
네.
그리고 이게 또 엠디피에스가 전에 모델하고 틀린 신형으로 나온 모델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시동이 지금 꺼졌죠. 오토 스탑으로.
네.
막 꺼지고 켜질 때 이 핸들이 막, 어, 전에 구 세대 엠디피에스는 약간 막 멈추고 끊김 현상이 많이 발생하고, 배터리가 좀 부족하면 막 핸들 잘 안 돌아가거든요.
네.
그런 핸들에 오토 스탑 되고 시동 껐다 켰을 때, 시동을 껐다 켰을 때 잠깐 멈췄다가 또 움직이는, 그 다음에 핸들링도 상당히, 어, 전 모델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졌다고, 예, 네, 말합니다.
네.
엄청 부드러워요.
네네네.
부드럽고 끊김이 없다.
음.
아, 전에 모델은 엠디피에스가 차라리 일반 오일 들어가면 유압식, 응? 핸들이 더 낫다고 내가 평가를 했는데, 지금 이 엠디피에스는, 어, 진짜 좋, 좋습니다. 핸들감이. 그렇게 하고 시동이 딱 터져서, 어, 움직이고 가지만은, 어휴, 시동 빨라요.
네.
빠르고 시동 켜질 때는 약간의 진동은 발생해요.
네.
그런데 꺼질 때는 거의 생각을 하고 계속 듣고 있으면 어찌어찌 알지만은 거의 진동 못 느낀다고 내가 말씀드립니다.
네.
어, 또 다시 한번 오토 스탑을, 어, 가동해 볼게요.
네.
진짜 조용하다.
아, 진짜 시동 꺼져.
아, 차량, 차, 차량은 꺼졌으니까 조용하죠. 아, 꺼졌는데 조용한데 꺼지는 단계까지가 너무 부드럽게 그냥 꺼져버린다.
네. 어,
진동이 없이. 꺼질 때는 푸르륵 하고 꺼지거든요, 일반 차량이.
네. 네네, 맞아.
이거는 크게 없어요. 예. 엔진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면, 아, 차는 진짜 나무랄 거 없어요. 지금 나가는 것도 그렇고 하체에서 올라온 소음도 이 큰 휠 사이즈, 이, 이 타이어 스펙을 쓰고 있는데 불구하고, 어, 밤낮으로 지금 계속, 어, 주행해도 불구하고 저는 스트레스는 하나도 없어요.
네.
저도, 어, 대형 세단이라든가 큰 대형 버스까지 타볼 만큼 타본 사람이죠.
네.
예. 진짜로 우리나라에서 나온 차량에서도 불구하고 전 세계 차량을 다 타보진 않았지만 거의 다 타봤어요. 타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차를 타보니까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대기를 해야, 해야 하나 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네.
그렇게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심장이, 심장. 심장이 아파. 타보니까 심장이 아파요. 이 점 이 디젤도 그렇고 삼 점 팔도 그렇고 두 가지 트립이잖아요. 아, 이 점 이 디젤 너무 오래 사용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삼천팔, 이거 이천사 년도 에쿠스부터 지금 올라가기 시작해서 아, 진짜 너무 오래 사용합니다. 어, 그렇게 좀 새로운 엔진 가솔린 차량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어, 디젤도 새로운 엔진을 올려서 좀 두 엔진을 좀 엔진이 좀 나 좀 아쉽다.
네.
예. 디테일하게 내가 말할 수 없지만은, 어, 이 엔진이 가솔린이니까 내가 타고 있지만 조용해서, 예를 들어서 다른 트립이, 어, 다른 엔진이 있다고 하면 나 삼팔공 안 탑니다.
네.
음? 삼팔공이. 좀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은 팰리세이드의 단점, 외부 디자인, 기능, 그 다음 편의시설, 그 다음에 캠핑까지 라이프스타일 옵션까지 있을, 있을 정도면 되면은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플러스 어, 투엑스라는 옵션, 밖에서 또 음, 내 선택에, 음, 내 스타일에 맞게 옵션까지 만들어 놓고 이렇게 잘 만들어 놔서 흠을 잡을 수는 없지만은 십몇 년 전부터 쓰고 있는 이 삼팔공 엔진, 이 점 이 엔진이 너무 아쉽다, 응? 라고 내 표현하고, 어차피 또 몇 년 지나면 엔진이 나오겠지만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엔진을 새로운 엔진으로 좀 바꿔줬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이 안 됐는데 벌써 어두워졌네요. 예.
네.
어, 아까도 밤 봤지만 밤이 어때요? 밤에 실내 인테리어가.
아, 너무 이뻐요.
어, 뒤쪽을 보시면은, 아, 이 보면은, 아, 이건 낮에도 이쁘고 밤에도 이쁘고 진짜 거의 뭐 연예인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 차량을 처음 탔을 때 시트가 처음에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전에 탔던 시트가 좀 쿠션이 좀 좋은 차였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시트가 딱딱하게 나왔지? 어, 이렇게, 응? 고급 가죽을 쓰면서도 했는데, 어, 며칠 몇 달 타보니까, 아, 시트가 너무 편해요.
네.
이게 이 가죽이 진짜 좋은 가죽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제가 잠깐 옛날에, 어, 한번, 어, 타본, 어, 벤츠에도 이런 시트가 있거든요.
네.
벤츠 좀 상클래스 올라가면 이런 시트에 이런 박음질 된 차들이 있는데, 어, 에스 육백 마그바에 있어요. 어, 타보면 그 차도 타보면은 의자가 엄청 딱딱해요.
네.
딱딱해서 이렇게 싼 가죽 시트가 왜 이래야 되나 했는데 타보면 엄청 편하거든요.
네.
예, 구-, 구독자님들도 처음에 타봤을 때는 이 시트가 좀 딱딱하다 싶은데, 어, 한 달 아니면 며칠 타보면은, 어, 이 시트 아니 못할 정도로 이 시트 폭이 큽니다.
네.
제가 살이 많이, 등치도 있고 좀 살이 많이 쪘거든요.
네.
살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버거 시트에 보시면 홈 봐요. 이 홈이 상당히 좀 올라와 있죠.
네.
이게 버거 시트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몸 안에 들어가고 남는다 이거예요.
아,
딱 들어와줘요. 이게 좀 움직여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이게 움직인 차들도 있으니까. 예.
네.
음.
어떤 차량이든 정상 공기압 이상이면 정상 공기압 넣고 이렇게 요철이 그냥 확확 패여 있는 거 그냥 지나가면 쿵쿵 안 되는 차량 없어요.
네.
어, 이큐도 타봐, 타봐도 그렇고 지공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요. 이렇게 넘어가는 도로는 다 승차감이 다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패여 있는 곳을 지나가면 어떤 차든 쿵쿵 됩니다.
네.
그냥 시속 오 킬로미터로 가면 음, 이상 없겠죠. 속력이 빨리 지나가니까 그 정도까지 커버 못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네.
그렇죠. 오일 들어갑니다.
네.
쭉 하고, 어, 전 모델 전 차량들 같으면 이쪽에가 어, 룸미러가 뭐 블루링크 있겠죠.
네. 네.
여기 보면 블루링크 없어 보이죠. 예.
네.
이쪽으로 올라갔어요.
아,
예, 블루링크 스위치가 이쪽에 에스오에스로 이게 예, 룸미러 보고 없다 해서 실망하지 마라.
네. 네.
이쪽 위, 위쪽으로 선루프 스위치 이쪽으로 올라와 있다.
네.
예, 예.
그러네요. 네.
이거는 이 스위치는 뒤에 선루프, 어, 선루프 열리는 게 아닙니다. 선루프 커버 움직이는 거고, 앞쪽은 앞 선루프 움직이는 두 개로 분할되어 있어요.
네. 네.
앞쪽 선루프는 제가 추측해 보면, 생각해 보면, 아, 옛날 그랜드 스타렉스 아시죠?
네.
그랜드 스타렉스 선루프가 앞으로 좀 올라온 것 같아요.
네.
내 느낌으로.
음.
이 크기도 그렇고 움직이는 것도 거의 비슷해요.
음.
이 앞 선루프는 아, 제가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오십 퍼센트 이상 그랜드 스타렉스 걸 여기다 그냥 삽입했을 것 같고, 뒤에는 별도로 어, 응? 안 열리니까 선루프는 움직이 별도로 개발 들어갔을 거예요. 요거는 별도 개발이 아닌, 어, 그랜드 스타렉스 선루프가 올라왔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네.
그와 똑같이, 어, 밖으로 아웃으로 선루프가 나가고 이런 것도 거의 사이즈도 거의 비슷해요. 예, 이렇게 하고 한다.
네.
어, 지금 차를 어두운 곳에 세웠고 약간 어둡습니다. 보이긴 보입니까?
네.
예, 지금, 어, 하이 빔을 틀어놨어요. 하이 빔. 예, 딱 앞에
아, 예쁘네요.
거기서 보시면 이게 지금 하이 빔으로 예, full 엘이디입니다.
네.
일부러 밤에 기다려 촬영한 이유는 이걸 꼭 추가해라. 예, 프로, 그 Exclusive에서도 모델도 이쪽 백미러에 불 들어온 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뻐요.
네. 네.
어, 이러니까 차가 지금 잘 팔릴 수밖에 없고 예약을 기다릴 수밖에 없고. 이거 보시면 벌써 여기가 아, 간접인 에이에스 받아야 되겠네요.
네.
스키 차네요, 이거.
어, 예.
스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패들 램프라고 한 거 아까 내가 옵션 추가 품목 말했죠?
네.
어때 보세요.
아, 너무 이쁘다.
이쁘죠?
네.
패들 램프.
네.
문에서 전에 제네시스에서는 어, 백미러에서, 이거는 문에서.
네.
밤에 분위기가 한껏 좋죠.
네.
예, 요거
음, 네. 음,
또 어떤 옵션을 추가하나 안 하면은 뭐가 안 들어와. 뒤에 한번 촬영해 보세요. 내가 브레이크 한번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프레스티지에서도 옵션을 추가 안 하면 이 등이 안 들어와요.
네.
이, 이거 요거 이 등 밤에 어때요?
음,
뭐 이 정도면 뭐 여기서 이쪽에 서서 뭐 콘서트도 합니다.
네.
여기에서 이걸 뭐 등받이 삼아 여기서 앉아서 식탁 놓고 뭐 요리, 간단한 요리라면 해 먹을 수 있죠.
네.
이 라이트 엄청 밝아요. 제가 아까 밝다 했잖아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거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어, 옵션 추가해라.
그러네요. 네.
패밀리 아마 두 개 중에 하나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이거는 아무리 프레스티지에도 추가 안 하면 없다. 이것도 조수석도 양문 두 개가 패들 램프가 들어온다.
네. 네.
이거는 가죽 패키지 그거 있죠?
네. 네.
그거 디자인 셀렉션을 추가해야지 패들 램프 요거 들어온다 말하고, 실내 분위기가, 밤의 분위기가 아, 이 정도 나온다.
네. 네.
어, 네이비 투톤 칼라 시트 인테리어를 추가시킨 차량이다.
네.
예, 개개인 취향인데 제 눈에는 너무 이쁘다 라고 하고, 제가 이쪽에서 오늘 엔딩을 할게요.
네.
이 차의 총평을. 아, 이 정도 하면 제, 제가 어, 보여줄 만큼 다 보여주고, 어, 주행도 할 만큼 다 했어요. 근데 고속도로에서는 크게 할 게 없어요. 고속도로에서는 어, 최상입니다. 어, 말했죠. 한 이십, 삼십 분 타고 가다 보면은 세단을 탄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그 다음에 어, 일반 도로를 주행할 때도 어, 어, 도로 여건이 안 좋아도 전혀 스트레스 없다. 이렇게 패인 요철 지나, 지나갈 때도 이십 인치 휠을 꼈으니 그 정도는 내가 이해, 이해한다 라고 말하고, 어, 실내 인테리어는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추가 옵션 있는데 꼭 해라 라고 하고, 내 추가 옵션은 내 스타일에 맞춰서 해라. 차박을 할 거면 어, 라이프 스타일, 패밀리를 꼭 해야 된다 라고 하고, 어, 이 차는 어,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고 흠 잡을 것은 어, 전혀 없다. 내 취향인 저는 휘발유 차량을 좋아하고 이륜 구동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차량을 이런 음, 화이트 컬러의 이 실내 화이트를 음, 하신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륜 구동을 한 사람이 있고 사륜 구동을 한 사람이 있고 취향인데, 이륜 구동해도 전륜 구동으로 움직이니까 전혀 트러블 없다라고 말하고, 어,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이륜 구동 풀옵션입니다. 차량을 이륜 구동에서 풀옵션 차량을 리뷰를 끝내고 다음번에도 보다 특별한 차량으로 내가 인사드릴 걸 약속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